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우리 다 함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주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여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언제나 하늘 신비의 풍요로움으로 저희 가정을 지켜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든든한 방패이며 바람막이이고 힘들 때 돌아갈 수 있는 휴식처인 부모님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하시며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어 어떤 처지에서도 일어설 수 있는 버팀목이 되어 주옵소서. 저희 부모님들이 일생을 사시는 동안 병마와 외로움이 없이 장수할 수 있는 복을 허락하옵소서. 화목의 성가정이 될 수 있게 저희 기도를 응답해 주옵소서. 하나님이 아들이시며 우리의 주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90장 성령이여 강림하사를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립니다. 영광을 돌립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8편 1절부터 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시편 128편 1절로 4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행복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공이나 행복에 대한 기대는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생명체가 지니고 있는 기본적 욕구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자신의 행복과 안정을 위해 온갖 수단과 방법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건강에 좋다면 못 먹는 것이 없고 행복을 위한 일이라면 안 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어떤 삶의 태도와 가치를 가지고 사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행복과 불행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건강하고 잘 먹고 잘 쓰고 잘 입고 잘 사는 것만으로 그의 삶이 형통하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복되고 행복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밝혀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입니다. 본문 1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경외합니다는 뜻은 높인다, 섬긴다, 믿습니다는 뜻입니다.
평면적 관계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신앙이 되기 어렵습니다. 내가 높일 수 있고 섬길 수 있고 믿을 수 있는 대상일 때 신앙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에 오늘 성경은 우리가 복받는 비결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높이고 섬기고 믿는 것이 복받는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복의 근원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에 성경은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라고 했으며 또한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복되고 행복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진리를 실행하는 자입니다. 본문 1절 말씀에 보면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라고 했습니다. 시편 119편 1절에서는 여호와의 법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으며 라고 하여 참으로 복된 자는 하나님의 진리를 그대로 실행하는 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말하는 도, 법, 율례, 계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고 지키라고 주신 말씀과 명령을 의미합니다. 삶의 표준이 되고 지침이 되는 말씀을 캐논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캐논입니다. 이 지상에 있는 모든 법과 명령과 기준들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설 수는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명령과 말씀을 기록한 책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산다는 것은 성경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이에 오늘 성경은 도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라고 했습니다. 도에 행한다는 것은 도를 따라 걷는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실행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은 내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수고의 대가를 얻는 것은 정당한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도를 지키면 남편도 잘되고 아내도 잘되고 자식도 잘됩니다. 그리고 그 가문이 이어지고 신앙의 유산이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진리를 실행하고 수고한 대로 먹는 자가 행복한 사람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이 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 많은 인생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여 죄사함을 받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 영혼이 깨어서 죄된 것을 분별하게 하시고 죄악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혹여 잘못하고 실수하고 허물로 나타날 모든 것을 순간순간 주님 앞에 고백하고 주님으로부터 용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에게 주신 인생을 행복한 사람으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말씀하셨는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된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오직 거룩하신 하나님만이 한 분이요 나의 영혼과 삶을 주장하시고 축복하시는 분은 여호와 한 분밖에 없음을 믿게 하시고 고백하게 하시고 그리고 높이며 섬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가 복이 있도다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말씀을 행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규례와 법도와 계명과 율례를 지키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에게 주어진 한 번의 인생을 주님께서 허락하신 것을 받아 누리며 형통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손만대로 하나님의 은총을 모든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살아가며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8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친 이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나그네 인생길을 사시는 여러분, 늙음과 죽음은 육을 가진 우리들에게 불가피합니다. 의로운 길을 걸음으로 멋있는 늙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연령에 맞는 신앙의 삶을 사시다가 주님 부르실 때 그 부름을 불안과 초조함 없이 기쁨으로 맞을 수 있도록 하십시오. 죽음보다 더 큰 힘, 곧 부활의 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굳게 믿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없어지는 것 같으나 비교할 수 없는 새 것으로 우리 주님께서는 채워주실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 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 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